때는 이천십이 년 가을, 제 핸드폰 너머로 들려온 한 통의 전화는 제 이십 년 넘는 회사 생활에 마침표를 찍었습니다. 제가 몸담았던 땡땡물산이라는 대형 생활용품 제조업체는 예상치 못한 글로벌 경제 위기에 직면했고, 정부는 이런 전통 산업의 구제에는 손을 대지 않았습니다. 결국 저처럼 오십 대 후반의 생산관리 이사급 핵심 인력들은 경영 책임을 지고 물러나야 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오십팔 세의 나이에 땡땡물산에서 갑작스레 나오게 됐습니다. 큰딸은 막 대학 입시를 앞두고 있었고, 아들은 한창 예민한 중학생이라 학원비며 생활비가 걱정됐습니다. 매달 고향 부모님께 보내는 용돈도 끊을 수 없었죠. 오랜 경력 덕에 쉽게 자리를 찾을 줄 알았지만 오산이었습니다. 다른 업계에서 몇 번 제안이 있었지만 결국 그 분야마저 구조조정 바람이 불어 저는 또다시 좌절했습니다. 연달아 겪은 두 번의 실직 경험은 제게 분명한 메시지를 던졌습니다. 더는 익숙한 굴레에 갇히지 말고 완전히 새로운 길을 모색해야 한다는 것을요. 가장 먼저 한 것은 아내와 머리를 맞대고 최소한의 생존 자금을 계산하는 일이었습니다. 한때 월 팔백만 원을 벌어 육백만 원을 쓰며 살았지만 이젠 달랐습니다. 승용차를 처분하고 아파트 담보대출금을 정리하며 최대한 빚을 줄였습니다. 고급 취미는 물론 불필요한 모든 지출을 끊고 통신비도 저렴한 요금제로 바꿨죠. 온갖 거품을 걷어내니 월 백이십만 원만 있어도 살 수 있다는 답이 나왔습니다. 그렇게 해서 제가 선택한 새 직업은 바로 도매시장 야간 배송 운전이었습니다. 한때는 앉아서 수십 명의 부하 직원들을 지휘하던 제가 이제는 새벽 어스름을 뚫고 좁은 시장 골목을 누비며 박스들을 나르고 실어 날랐습니다. 이전 팔십오 킬로그램이던 몸무게는 일 년 만에 칠십오 킬로그램으로 확 줄었고, 여름밤에는 에어컨 없는 트럭 안에서 땀으로 온몸이 절여졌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경영 목표 달성, 압박이나 직원들과의 복잡한 신경전에 시달리던 이전 생활보다 마음은 훨씬 가벼웠습니다. 밤 공기를 마시며 땀 흘려 일하고 정직하게 버는 이 삶이 주는 만족감은 그 어떤 명함으로도 살 수 없는 귀한 것이었습니다.